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병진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에는 병화죠. 병화는 우리가 보통 태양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병화가 인옷을 삼합을 하기 때문에 인시의 생지로 이제 드러나는 그런 의미지만 아직은 밝지는 않습니다. 묘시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병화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면서 세상을 밝게 비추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병화 태양이 뜨면은 병화에 의해서 세상은 색상을 드러내는 색상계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병화로 인해서 우리가 물체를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눈으로 물체를 본다는 그 의미는요, 빛이라는 거가 물체에 부딪히면서 반사가 되면요, 이 반사되는 빛을 이게 이제 우리 눈에 들어오면서 이 물체를 인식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화 태양이 없다 그러면 색깔 구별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낮에는 태양으로 인해서 빛으로 인해서 물체를 인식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러면 병화가 지고 어둠이 오면은 물체에 대한 정보를 이 빛이 아니라 그때는 어둠이기 때문에요. 제가 어둠 수기를 보통 제가 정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소리라고 그러고요. 그때는 이제 소리로 정보를 얻는 그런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병화가 사주에 있다 그러면 색깔 구별을 잘 하겠죠. 그리고 화려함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태양이 있는 자리는 빛이 나겠죠. 그리고 사람들은 태양이 뜨면은 그 태양을 향해서 나가기 때문에요. 한여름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요. 태양의 고마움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한여름에는 태양으로 인해서 열매가 익어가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물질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사실 더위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더운 여름에는 태양보다는 수기를 더 찾게 되죠. 하지만 이제 겨울이 된다 그러면 수기가 강해지고 그 수기가 강해진 속에서 어둡기 때문에 그때 이제 병화를 더 찾게 되고 그 시기에 더 병화가 밝게 빛나는 그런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병화가 있다 그러면 정보를 눈에 의존을 많이 하겠죠. 보는 걸 더 좋아하는 그런 형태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현상을 드러나 보이게 만드는 그런 글자가 병화가 됩니다.
그래서 자연에서는 병화는 태양빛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환하게 전체를 비추는 그런 의미로 낮에는 태양이라고 비유를 할 수 있지만 밤이 되면 특히 병술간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이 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병술은 병화가 떴는데요. 술토에서 떴어요. 이거는 병화가 진 다음이기 때문에 네온 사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형광등에도 병화를 비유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두운 바다에 빛이 비춘다 그러면 등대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화라고 해서 무조건 태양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병화는 빛으로 우리에게 정보를 전달해주는 그런 글자입니다. 병화는 인오술 삼합을 하죠. 그래서 인시에 이제 병화가 뜨려고 준비를 하고요. 오시에 가장 강하죠. 그리고 술시에 병화는 약해지고 서산으로 이제 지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름에는 병화가 고맙다라는 생각을 못하고요. 오히려 겨울에 병화가 따뜻한 빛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에 병화를 더 찾게 되는 것처럼요. 병화는 그 계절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병화가 만약에 사주에 있는데 봄이다 그러면 확산하는 계절이죠. 그러면 따스함을 우리에게 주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여름이면 분산하는 그런 기운으로 열매를 키우는 그런 병화가 됩니다. 그리고 가을이면 열매의 겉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열매가 익어가는 그런 계절이 되죠. 그리고 겨울은 빛으로 우리에게 온기를 전달해줘요. 겨울이라는 건 이 태양보다는 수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 겨울에 태양이 더 고맙게 느껴지는 그런 계절이 되죠. 그래서 태어난 계절에 따라, 그리고 병화가 있는 계절, 그리고 병화의 강도에 따라서 병화가 하는 일, 그리고 병화의 의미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태어난 병화다라고 하면요, 병화가 굉장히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다는 건 자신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려는 그런 성향이 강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자아가 강해지기 때문에 또 자존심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일도 스스로 알아서 하려고 하죠. 근데 만약에 겨울에 병화다 그러면 자신의 존재감이 약하기 때문에요. 그냥 자신의 온기가 필요한 곳에다가 온기를 나누어주는, 그러면 겨울에는 희생 봉사의 의미가 강해지겠죠.
그리고 자신이 약하다는 건 주체성이 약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주변 요소에 따라서 휘둘리는 그런 모습으로 모범적인 모습으로도 드러나고 봉사하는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지만 이럴 때는 희생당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병화는 본인은 힘이 드는 그런 계절이 될 수 있습니다. 지지로는 진토입니다. 우리가 진월은 모내기를 하는 그런 계절이에요. 날씨가 점점 점점 따뜻해지고 좋아지는 그런 시기죠. 그리고 진시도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묘시에 공문이란 의미로 일을 하러 나가는데, 진시는 사람들이 나가서 북적북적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간이기 때문에 분주한 시간으로 진토의 지장간을 보면 을계무가 있습니다. 무토라는 땅 위에 계수가 열을 끌어올리고요, 을목을 키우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래서 진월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내기를 하는 그런 계절이에요. 근데 진토 자체는 신자진 삼합을 마감했어요. 마감했다는 건 이 진토에서는 수기가 약해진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사화월부터는 이제 화의 시절로 넘어가는 그런 경계점이 됩니다. 수기가 약해지기 때문에요. 진월에는 보통 논에다가 물을 받아놨다고 해요. 그리고 그 부족해지기 쉬운 그 수기를 채워넣는 그렇게 이제 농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월은 변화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진토는 용이잖아요. 동물로. 그래서 현실에는 없는 상상의 동물을 진토에다 배합한 것이 아닌가 그런 의미가 되고요. 이 병화는 인호술 삼합을 합니다. 병화 입장에서 이 진토는 관대지가 됩니다. 12운성으로는 관대지가 되고요. 신살로는 월살이 돼요. 그러면 관대에서는 제가 관복을 입고 이제 사회로 나가는 그런 의미고, 이제 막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관대에 관복을 입으면 허리띠를 차잖아요. 관대에는 그래서 묶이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대에서는 위와 아래를 연결해주는 중간자 입장, 그런 중간 지도자로서의 위치가 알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토에서는 자신의 힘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지만 자신의 힘이 강하다라는 그것 때문에 뭔가 이제 교만한 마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토에서는 신자진 삼합을 마감했죠. 신자진이라는 수삼합을 마감했습니다. 병화 입장에서 수기는 관성이죠. 그러면 임수가 마감이 되고 아직은 계수를 더 목기를 키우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임계가 이제 변동 변화가 생기는, 그러면 관이라는 직업의 변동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병화는 이제 화기가 점점 강해지죠. 자신이 기운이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이 진토까지는 신자진 삼합을 했어요. 그러면 신자진이라는 건 우리가 수기라 그러고, 수기는 보통 정신적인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기는 분산하는 기후이기 때문에 화려한 물질적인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의 경계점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진토에 있는 을목은 사실 병화 입장에서는 인성이기 때문에 뭔가 자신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는 관성이 필요합니다. 수기인 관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기를 찾게 되겠죠. 그러면 일을 하게 되고 관성을 통해서 자신의 인성을 더 키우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요. 일을 하면서 공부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는 을계무에서 무토는 병화 입장에서는 식신이죠. 그리고 계수는 정관입니다. 그리고 을목은 정인이고요. 그러면 다 좋은 의미의 그런 글자들이기 때문에 병화 입장에서는 이 진토 땅에서는 모범적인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그리고 이 무토 식신 역시 신자진 삼합의 무토기 때문에 관대의 의미이기 때문에 이 식신이라는 자신의 재주 그리고 자신의 활동성은 강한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만약에 공부를 하고 싶다, 을목을 키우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려면은 해외로 나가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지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신자진은 수삼합으로 수기는 어둠이죠. 그러니까 빛이 없다는 건 우리가 빛이라는 보는 거에 의해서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어둠이기 때문에 소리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직접 손으로 만져야 되겠죠. 그래서 소리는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게 정보를 전달해 준다. 그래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에는 화와 수가 있다. 화기는 빛으로, 수기는 소리로 정보를 전달해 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병화가, 이건 화기잖아요. 화기인 병화가 신자진이라는 수기를 만났을 경우에는요, 수삼합인 이 신자진의 어둠을 밝히는 병화의 의미이기 때문에 신자진 정보를요, 병화로 전달해주는, 그래서 신자진이라는 어둠 속에 자신의 빛을 전파해서 정보를 전달하거나, 그리고 진토에는 수기를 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담겨진 수기라는 그 정보를 병화의 빛으로 드러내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진간지에서는요, 경찰이나 검찰, 그리고 정보통신 요 업종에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병화가 신자진에서는 제가 수기에서는 병화가 빛을 전달하는, 그리고 따뜻함을 전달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봉사의 의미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봉사를 하는 모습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병진일주가 남자다. 그러면 남자라면요, 신자진에서 수기가 마감되는, 그래서 임수에서 계수로 변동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요. 직장에 대한 변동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면 일간이기 때문에 37에서 45살 사이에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의미하고요. 병진일주 입장에서 부인성은 금기가 됩니다. 금이라는 건 경금이나 신금이 되겠죠. 경금은 사유축 삼합을 하기 때문에 진토는 양지가 됩니다. 그리고 신금은 신자진 삼합을 하기 때문에 이건 묘지가 되죠. 그러면 양지나 묘지는 사실 이 기운이 진토에서는 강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다는 건 병진일주 남자 입장에서 부인성인 여자는, 부인은 몸이 약하거나 활동성이 강하지 않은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양지나 묘지에서는 보통 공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래서 철학적인 그런 의미도 되고요. 그리고 종교적인 의미도 됩니다. 그러면 공부를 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교육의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겠죠. 양지도 그렇고 묘지도 기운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아픈 사람의 의미로 치료 쪽에 종사하는 그런 직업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묘지는 뿌리라고 했잖아요. 가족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병진일주라면 사회에서 만난 사람은 우리가 사오미에서는 그 전에 몰랐던 그런 의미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의미인데요. 인묘지는 가족 관계가 더 돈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지궁의 진토 속에 또 을계무로 을목이 있잖아요. 을목은 정인입니다. 정인이라는 건 보통 모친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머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렇다는 건 일지궁 부인 자리에서 뭔가 목생화의 의미로 어머니처럼 잘 챙겨주는 그런 부인이란 의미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부인은 아까 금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금기하고 진중의 이 을목하고는 을경합일 경우에는 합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요. 신금일 경우에는 을신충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런 구조로 짜여 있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에서는 고부 갈등의 문제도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병진일주가 만약에 여자다 그러면 아까 신자진 삼합이 진토에서 마감이 됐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래서 임수하고 계수의 변동 변화의 의미로 뭔가 관의 변동이 일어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는 자신의 직업의 변동으로 볼 수도 있지만 관인, 남편의 변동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시기에 남편의 문제, 남편이 바뀔 수 있음을, 그러면 이게 이혼의 물상이나 아니면 안 좋은 경우는 수기가 마감되는 그런 의미에는요. 수기는 우리가 생명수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죽음을 그런 예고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남편이 몸이 상하는 그런 의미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진일주 입장에서 무토는 식신이잖아요. 식신은 자녀를 의미하죠. 자녀가 진토에서 무토는 아까 관대라고 했고 그 기운이 강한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교육을 잘 시켜야 합니다. 을목으로 무토를 예쁘게 꾸며주는, 그래서 교육에 중요한 그런 모습으로 훈육을 잘 시켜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기해년이었죠. 기해년으로 이 병진일주 같은 경우는 해수가 진토를 향해 들어옵니다. 아까 해수는 수기는 우리가 정보라고 했죠. 정보를 진토에 넣어서 병화로 확 펼치는, 그러면 나의 정보가 드러나는 그런 의미가 강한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해 원진으로 되죠. 그러면 남자 일주 같은 경우는 해수라는 건 직업을 의미하기 때문에 직업이나, 그리고 남자 입장에선 관이니까 자녀를 의미하죠. 직업이나 자녀로 인해서 자신의 정보가 드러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자라면 직업이나 관이니까 남자 문제겠죠. 문제로 인해서 자신의 정보가 드러나는 그런 문제로 이제 구설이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병진일주가 아니라도요, 진토가 있는 자리다. 그러면 뭔가 올해 자신이 가진 정보가 드러나는 그런 의미가 있는 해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병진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